안녕하세요. 다사맥가이버입니다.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를 탈퇴 후 빠른 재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꿀팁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탈퇴를 하고 바로 재가입을 하게 되면 바이낸스 정책상의 이유로 단기간 내에 바로 계정을 만들기 어렵습니다. 이럴 경우 사진과 같이 몇 주 후에 다시 시도하라고 권장하는데요. 테스트해본 결과 거의 이 주 후에 계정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간을 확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바이낸스를 이용한다면 케이와이씨 인증을 통해 가입을 했을 텐데요. 탈퇴 전 케이와이씨 인증을 앱에서 직접 해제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탈퇴와 재가입 순서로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케이와이씨 인증 해제와 탈퇴 그리고 재가입 순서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케이와이씨 인증 해제 방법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절대로 바이낸스는 탈퇴하지 마시고 우선 바이낸스 앱으로 들어갑니다. 첫 번째로 바이낸스 메인 화면에서 상단의 헤드셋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로 마우스 스크롤을 내려 Get Support를 클릭합니다. 세 번째는 맨 밑에 플러스 아이콘을 클릭하세요. 네 번째는 아래의 셀프 서비스를 클릭합니다. 다섯 번째는 케이와이씨를 찾아 클릭합니다. 여섯 번째로 Reset 케이와이씨를 클릭합니다. 다음 화면에서는 케이와이씨 인증 해제의 이유를 묻는 창이 뜨는데요. 빈칸을 클릭하여 나열된 해제 사유 중에 Documents Expired를 선택하세요. 이유는 케이와이씨 인증 해제의 사유 중에서 처리가 가장 빠르기 때문입니다. 빈칸에 Documents Expired가 선택된 것을 확인한 다음 마우스 스크롤을 내려 동일한 체크 후 Confirm Update를 클릭해주세요. 다음 화면에서는 새로운 케이와이씨 인증을 시작하라는 창이 열리는데요. 절대 Continue를 누르지 마시고 바이낸스 앱을 완전히 닫아주셔야 합니다. 이유는 계정을 탈퇴하고 재가입이 목적인데 다시 케이와이씨 인증을 한다는 게 말이 안 되겠죠. 다시 바이낸스 앱으로 들어가시면 케이와이씨 계정 만들기를 이어서 계속하겠냐는 창이 나오는데요. Cancel을 클릭하시고 우측 상단에 X기호를 클릭해주세요. 바이낸스 메인 화면으로 바뀌어도 한 번 더 케이와이씨 계정 만들기를 이어서 계속하겠냐는 창이 나오는데요. Later를 클릭해줍니다. 두 번째로 바이낸스 탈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바이낸스 앱을 열고 왼쪽 상단에 있는 메뉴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우측 상단에 표시된 기호를 클릭합니다. 그리고 Security를 클릭합니다. Security 창에서 아래로 스크롤하여 맨 아래 Manage Account를 클릭합니다. 다음으로 Delete Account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계정 삭제 이유를 선택해주시고 Continue를 클릭해주세요. 개인 데이터 보존에 대한 안내글입니다. 형식적인 안내글이니 Continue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탈퇴하고자 하는 계정 지갑에 남은 코인이 없는지 확인해주세요. 없으면 동일한에 체크하고 Delete Account를 클릭합니다.
최종 계정 삭제를 위해 본인 인증이 필요합니다. 현재 바이낸스에서 본인이 사용 중인 지문이나 패턴 또는 구글 오티피로 인증을 해주세요. 인증이 끝이 나면 계정 삭제가 완료되었다는 창이 나옵니다. 오케이를 눌러주세요. 세 번째로 바이낸스 재가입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로그인 창에서 아래의 Create a Binance Account를 클릭합니다. 계정을 탈퇴했으니 이제부터는 재가입을 해야 합니다. 재가입을 할 경우에는 빠른 재가입을 위해 기존 가입된 이메일이 아닌 다른 이메일로 가입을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동일한에 체크를 하고 Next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인증코드를 입력하라는 창이 나오는데요. 조금 전 등록하였던 이메일 주소로 가셔서 편지함에 바이낸스에서 보내준 인증코드를 입력해줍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주세요. 이번에는 패스워드를 등록해주셔야 합니다. 입력 조건은 여덟 글자 이상, 한 개 이상의 숫자, 그리고 한 개 이상의 대문자이어야 합니다. 패스워드 입력 조건이 만족되면 체크 표시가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Next를 클릭해주세요. 다음으로 초대한 사람이 있냐는 질문입니다. Yes를 클릭합니다. 여기엔 Referral 아이디를 등록하면 되는데요. Referral 아이디 등록 시 현물거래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과 선물거래 수수료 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Referral 아이디 이에이치 숫자 일 에프 제트 큐 와이 숫자 영을 입력해줍니다. 이 Referral 아이디는 바이낸스에 정식 등록된 아이디이니 안심하고 입력하세요. 그리고 Next를 클릭해주세요. 이제부터는 자신의 신분을 인증할 차례입니다. 인증할 신분증 하나를 선택하시고 Continue를 클릭하세요. 다음으로 선택한 신분증을 지금 촬영할 건지 저장된 사진을 업로드할 건지 선택합니다. 바로 촬영을 선택하고 Continue를 클릭해주세요. 선택한 신분증이 준비되면 신분증 앞면을 먼저 촬영하고 Turn the document to the backside란 말이 나오면 신분증 뒷면을 촬영해주세요. 신분증을 체크하는 동안 신분증과 대조할 실제 본인 사진을 촬영하는 단계입니다. 촬영 전 주의사항을 잘 체크하시고 Continue를 클릭하세요. 카메라 창으로 전환되면 둥근 영역 안에 얼굴을 비추어서 모션 동작 지시에 따라 움직여주세요. 다음으로 신분증 정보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분증을 촬영했기 때문에 문자들이 자동 기록이 됩니다. 혹시 자동 기록이 되지 않는다거나 수정할 부분은 직접 입력해주세요. 정보 확인이 완료되었다면 Continue를 클릭합니다. 이제 신원 인증은 검토만 기다리면 되는데요.
검토 시간은 보통 오 분에서 삼십 분 사이에 끝납니다. 검토가 끝나면 케이와이씨 인증과 재가입이 완료가 됩니다. 지금까지 케이와이씨 인증 직접 해제 방법과 계정 탈퇴 그리고 재가입에 관한 모든 설명이 끝이 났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제 채널에 들어오셔서 선물거래 방법 등 다양한 정보가 있으니 쉽게 따라하시면 됩니다. 당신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며 이상 다사맥가이버였습니다.